런닝머신을 하실 때 일단 덮개를 제거하시고요. 그러면은 요 지금 롤러에서 벨트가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밟으실 때는 여기 이렇게 가운데로 요런 식으로 밟아주시면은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요런 식으로 이제 밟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 힘의 진행 방향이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 벨트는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 그러면 옆에 가서 닿죠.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힘의 진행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벨트는 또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수동 런닝머신은 벨트를 직접 사람이 발로 굴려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자 걷기를 하시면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러면 자세도 교정이 되고요. 벨트도 중앙에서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걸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벨트가 중앙에서 돌아가게 됩니다. 만약에 벨트가 나의 발의 어떤 진행 방향에 의해서 지금은 제가 여기서 요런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힘을 줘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여기서 요렇게 가기 때문에 또 이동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을 하였다면은 굳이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하단에 풀지 않으시더라도 힘의 진행 방향을 이쪽으로 밀어주면서 벨트를 밀어주시면 다시 중앙으로 벨트는 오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다시 중앙 상단에서 하단으로 일자 걷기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벨트는 중앙에서 놓이게 됩니다. 런닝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힘의 진행 방향을 그 원리를 잘 이해하시고 수동 런닝머신을 밟아주시면 보행 자세도 교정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벨트도 가운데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벨트의 팽팽도는 요 정도 눌렀을 때 너무 팽팽하게 하실 필요도 없고요. 또 너무 느슨하게 할 필요도 없는데 요런 텐션, 이 정도 이렇게 눌렀을 때 팽팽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텐션으로 하면 됩니다.